자, 여기 캠핑족들 모여있는 성지였죠. <gasps> 입구까지, 입구 붙어있네.
그러니까 한 군데 거기에
와, 대단해요.
에너지를 다 집중하는 여기에 지금 수도권
자리가, 와. 작년에는 여기 이렇게 없었는데.
지방선거 이런 피해 들어오지도 않습니다.
와.
그래요? 전혀 고려 안 하고 계시다는 말씀이시죠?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
와, 꽉꽉 찼슈.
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고민 자체를
저기 길가. 이야.
열어제치는 셋 이상이 되겠다.
대단해, 대단해. 우와, 한 바퀴 돌고.
박형준 부산시장과도 얘기 잘 되고 있습니다. 저하고는 되게 사이가 되게
그런데 저기 안 보던 건물이 저기 캠핑카들 엄청 많이 있었는데 건물 지었네?
부산시하고도 협업은 잘 되고 있나?
아, 그래서 여기 꽉 찼구나.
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.
대단해요, 대단해. 여기서 이렇게 보면. 이 길까지 참.
정방위적으로 모든 에너지를
여기 화장실도 다 뜯었는데 어떻게 해결하지?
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장관님. 네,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이었습니다.
할망 하루방들 막 얘기하고 있네.
안녕하세요.
와, 여기가 시원하긴 해요. 근데 이게 지금 오줌이고 뭐고. 아우, 찌렁내가 저기다 한번 대봤는데 찌렁내 엄청나다고. 여기도 여기 더 많아졌어, 차들.
최초의 민족자본은행을 세우고 우리라는 이름의 증권, 보험을
와. 화장실 들려서 차 세워놓고 선자령 올라갔다 와야지. 선자령 도착. 도착. 선자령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. 너무 힘들어요. 어머, 여기는 또 뭐야? 여기 없었는데 캠핑카들? 아우, 세상에. 아우, 머리 아파. 어미, 저쪽 안에까지. 우와. 어머머머, 산으로 들어갈 기세네 이제. 와, 이래서 뉴스에 나왔구나. 또 해마다 뉴스에 나오는 거지만 이건 너무 심한데? 여기 이 2차선 도로변에 이게 뭔 일이야 이거. 화장실도 8시부터 문을 잠가버려. 아, 6시부터 잠근가? 6시부터 잠그고 남자 화장실은 8시. 아침 8시 반에 문 열거든요. 그렇게 써 있어요. 아, 대단하네. 어머, 여기까지 캠핑족들 왕대박. 어우, 화장실은 좀 잘 쓰세요.